내가 할 차례야.
제 차례를 끝내겠어요.
드로우!
차례를 마치겠어요.
카드를 엎어놓겠어. 카드를 엎어놓겠어. 카드를 엎어놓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갑니다. 드로우하겠어요. 몬스터 효과를 발동하겠어요.
그거야. 엎어둔 카드를 오픈. 지속함정 발동. 부탁할게.
저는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겠어요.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 지금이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지속함정 발동. 덤벼라. 몬스터를 헤헤.
제 차례를 끝내겠어요.
내 차례라고.
차례를 마치겠어요.
드로우. 내 차례는 끝이야.
갑니다. 드로우하겠어요. 이 카드예요. 몬스터를 제 차례를 끝내겠어요.
자, 간다. 내가 할 차례. 드로우.
차례를 마치겠어요.
내 차례는 끝이야.
그럼 제 차례 드로우하겠어요. 제 차례를 끝내겠어요.
헤헤. 내 차례라. 드로우.
차례를 마치겠어요.
보고 놀라. 배틀이다. 가라. 공격하겠어. 가라. 몬스터로 공격. 내 차례는 끝이야.
갑니다. 드로우하겠어요. 이거예요. 배틀하겠어요. 몬스터로 공격하겠어요.
잠깐. 엎어둔 카드를 오픈.
제 차례를 끝내겠어요.
헤헤. 내 차례라. 드로우.
차례를 마치겠어요.
카드를 덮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갑니다. 드로우하겠어요. 갑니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겠어요.
잠깐! 엎어둔 카드를 오픈! 부탁할게.
배성 장착 방법을 발동하겠어요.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
배틀 몬스터로 공격하겠어요.
야! 그렇단 말이지.
제 차례를 끝내겠어요.
자, 간다.
차례를 마치겠어요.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엎어둔 카드를 오픈! 지속 멋진 모습을 보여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 멋진 모습을 보여줘. 몬스터를 카드를 엎어놓겠어. 배서 마법 발동이다. 배서 속공 마법 발동. 카드를 엎어놓겠어. 끝까지 배틀이다. 가라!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내 차례를 끝내겠어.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엎어놓겠어요.
슬슬 끝내볼까?
차례를 넘기겠어요.
드로우하겠어. 카드를 엎어놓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보고 놀라. 좋아, 부탁할게.
바로 이거예요.
몬스터로 공격!
이럴 수가.
내 차례를 끝내겠어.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요.
그거야. 엎어둔 카드를 오픈! 지속함정 발동! 덤벼라! 몬스터를 헤헤, 맛이 어때?
차례를 넘기겠어요.
드로우하겠어. 전력을 다. 좋아, 한 방 먹이자!
잠깐 기다려요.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몬스터 효과를 발동하겠어요.
한 방 먹이자!
말도 안 돼.
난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엎어놓겠어. 카드를 엎어놓겠어. 카드를 엎어놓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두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배틀이다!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그거야. 엎어둔 카드를 오픈! 지속함정 발동! 덤벼라!
차례를 마치겠어.
몬스터를 자, 간다. 내가 할 차례. 드로우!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속공 마법 발동!
지금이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발동!
이 정도쯤이 차례를 마치겠어.
자, 간다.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뭐 하는 거야? 이봐, 어떻게 된 거야?
차례를 마치겠어.
헤헤, 내 차례라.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덮어두겠어. 보고 놀라. 좋아, 배틀이다! 가라! 몬스터로 공격! 내 가족도 하품하고 있는데.
좋았어. 엎어둔 카드 오픈!
내 차례는 끝이야.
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laughs> 감격했어.
간다. 몬스터를 재물 소환.
그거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자, 간다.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부탁한다. 몬스터를 재물 소환!
그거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지속 함정 발동! 멋진 모습을 보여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를 공격하겠어.
그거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헤헤. 내 차례라. 드로우! 패석. 마법 발동이다.
이런, 내가 졌다.
아, 미안, 미안. 좀 심해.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겠어. 카드를 엎어놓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마법 발동!
서두르지 마. 엎어둔 카드를 오픈. 지속함정 발동! 멋진 모습을 보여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헤헤, 내 차례라고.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겠어. 끝까지. 좋아. 배트 한 방 먹이자.
아!
직접 공격. 내 차례를 끝내겠어.
지지 않아. 내 차례다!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그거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지속 함정 발동! 멋진 모습을 보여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
엎어둔 카드 오픈! 지속 마법 발동! 배틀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지금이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발동!
차례를 넘기겠어.
헤헤, 맛이 어때? 드로우하겠어. 카드를 덮어두겠어. 끝까지. 좋아. 배틀이다. 가라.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내 차례를 끝내겠어.
결코 질 수 없어! 내 차례야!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잠깐! 엎어둔 카드를 오픈! 지속 함정 발동! 나와라!
차례를 넘기겠어.
몬스터를 특수. 헤헤, 맛이 어때? 드로우하겠어. 부탁할게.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덮어두겠어. 끝까지. 좋아. 배틀이다. 뚫고 나가라.
내가 졌다.
이봐, 이봐. 실력 발휘를 다 하기도 전에 나가 떨어지지 마.